하와이에서 대한 독립을 위해 헌신하셨던 창원 출신 독립운동가들의 묘비 보존과 예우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피 같은 땀으로 번 돈으로 독립자금으로 내어놓았습니다. 나라가 없는 백성의 서름을 스스로 이겨내고 조국의 해방을 앞당기고자 했습니다. 국립창원대 조사단은 오랜 연구 끝에 하와이 현지에서 독립유공자 십일 기의 묘소를 새롭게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는 창신학교 출신으로 하와이 독립운동의 한 축을 담당했던 박금우 지사와 김공도 지사의 묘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와이 곳곳에 남아있는 묘비는 땡볕 아래 치대어 빠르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이제 창원시는 나서야 합니다. 하와이 현지에 흩어져 있는 묘비를 체계적으로 조사하고 보존하고 그들의 삶과 뜻을 기리는 사업을 행정적 차원에서 추진해야 합니다.